여름이면 겨울 생각나고 겨울이면 여름 생각나고.
안녕하세요. 우리는 방바닥 티비입니다.
방바닥 티비.
요새 날씨가 되게 더워졌죠, 갑자기.
네.
네, 여름 날씨가 된 것 같아요.
음.
저는 개인적으로 여름이 되게 좋은데 어때?
나?
여름 좋아?
어, 여름 좋아.
근데 이제 여름이 캠핑 다니고 차박 다니기엔 그렇게 좋은 계절은 아닌 것 같아.
음. 그치. 음.
덥고 모기가 되게 많이 있고 하니까.
음.
그래서 사실 저희는 여름에는 그렇게 차박이나 캠핑 별로 많이 다니지 않고 숙소 잡고 에어컨 틀고 있는 게 제일 좋죠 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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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있는 게 제일 좋지. 집에서 에어컨 틀고 낮에 잠깐씩 어? 수영장이나 계곡 갔다 오고.
그래서 더울 때면 생각나는 겨울 차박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어떨까 하고요.
응. 여름이면 겨울 생각나고 겨울이면 여름 생각나고. <laughs> 그래서 뽑아왔어요. 우리 마음대로 뽑은 여름이면 생각나는 겨울 차박지 탑 쓰리.
첫 번째는 정말 멋진 설경으로 유명한 태기산. 저희가 간 날 눈이 되게 많이 왔어 가지고 다른 차들이 많이 못 올라갔어요. 올라가다가 막 미끄러지고 해서 많이 못 올라갔고, 근데 저희는 로우 사륜기어 놓고 잘 올라갔죠, 다행히.
음. 음.
네, 음, 음, 음.
또 올라가니까 그래도 사람들 꽤 있던데, 그치?
그치.
응, 다들 그 승합차, 어, 사륜.
그럼 또 음, 사륜, 사륜차 그런 날씨 좋아하시고 그럴 때 캠핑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또 가면 나름 사람들이 또 꽤 있어요.
음, 음, 음,
그때 이제 정말 기억에 남는 게 라면 끓여 먹은 거, 그치?
<laughs>
가져간 달랑무가 정말 맛있게 잘 익었는데 달랑무랑 해서 라면 끓여 먹은 게 진짜 맛이 좋았던 것 같아.
음. <laughs> 음,
철밭에서 라면 먹는 사진 올렸었잖아. 찍어서 올렸는데 좋아요 되게 많이 받았었지 뭐. 그때 그 태기산의 풍경이 하얀 설경에 산봉우리가 눈앞에 이렇게 쫙 펼쳐져 있잖아.
음.
근데 그 모습이 마치 이 하얀 파도가 부셔지는 파도처럼 그렇게 넘실거리는 그런 풍경이었던 것 같아.
<laughs> 음, 감성적이네 아주.
두 번째는 정말 요새 차박지로 많이 유명해진 곳이죠.
음.
충주의 비내섬.
비내섬.
이제 그날 갔을 때 그땐 눈이 없었는데 자고 일어나니까 눈이 싹 왔잖아요, 그죠?
응. 응.
그리고 이제 기억에 남는 게 정말 두 가지가 있는데, 친구가 끓여준 칼국수.
응. 응.
난 그 칼국수가 진짜 맛이 좋았던 것 같아.
응.
그 안에 막 새우랑 조개 이런 것들 넣고, 난 그 칼국수가 아직도 생각이 나.
응.
진짜 정말 맛이 좋았던 것 같아.
응. 밖에서 먹으면 뭐든지 맛있는데 또 누가 또 해주니까 더 맛있고.
음. 음. 또 기억나는 게 그날 우리가 갔을 때 미군들이, 어, 미군들이 훈련하러 왔잖아.
응. 훈련하고 있었죠.
밤새 헬기가 뜨고 헬기 지고 뜨고 어, 탱크 왔다 갔다 하고 큰 공터 앞에 자리 잡았는데 그 공터에 이제 미군들이 온 거야.
응, 탱크 있었지 그때.
네.
그래서 우리가 어, 이걸 철수를 해야 되나 아니면 여기서 잘 수 있나 했었는데.
어. 이제 우리 뭐 이미 술 한잔 했고 하니까 그냥 자야지. 근데 밤새 너무 시끄러워서 정말 한숨도 못 자고 우리한테 오더라고요, 한 명이.
응. 응.
오더니 너희 여기서 캠핑하냐. 그래서 이제 우리 캠핑한다. 그리고 이제 내가 물었잖아. 너희도 여기 캠핑하러 왔냐. 그랬더니 그냥 <laughs> 어, 그랬더니 피 웃으면서 가더라고, 그치?
정말 바보 같은 질문이었지. 훈련하러 왔는데 무슨 캠핑이야. 응.
음.
너무 어이없지.
그런 추억이 있었던 충주 비내섬이었습니다. 근데 요샌 그때 당시만 해도 뭐 매니아들에게는 많이 알려져 있었지만 지금은 굉장히 많이 알려져 있는 것 같아, 비내섬이.
응.
그래서 뭐,
우리 그때 갔을 때만 해도 한두 팀 있었나?
어,
거의 사람들 못 봤어.
그치. 근데 지금은 완전히 뭐 난민촌이야, 난민촌.
응. 우리가 그때 갔을 때 갤로퍼 처음 사가지고 간 거잖아. 그래서 사륜기아도 넣어서 어, 막 엄청 달리고 막 그랬었잖아.
어, 어, 어,
그 안에서.
어, 거기 막 돌밭 이런 데 막, 어.
어, 어. 막 언덕 조그맣게 있으면 거기 막 넘어가 보고.
근데 지금은 워낙 많이 알려져 있어 가지고 여튼 뭐 사람들이 많이 오면 좋죠.
응, 응,
근데 깨끗이만 사용하고 가면 되게 좋겠네.
응, 응,
그리고 세 번째는 서울 근교 여주의 양섬, 양섬에서 했던 겨울 차박.
응,
사진에서 보신 것처럼 이때 눈이 굉장히 많이 왔었고, 근데 여기는 와이프는 가지 않고 나랑 그리고 바이크 같이 타면서 알게 됐던 형들 두 명 그리고 친구 한 명 넷이 갔었죠.
응. 혼자도 잘 다녀?
<laughs> 그날 그 여기에 정말 사람들이 아무도 없었어. 아무도 없고 우리가 갔을 때 눈이 막 내린 직후여서 그 넓은 대지에 눈이 쫙 깔려 있는데 뭐 아무도 눈을 밟은 사람이 없는 거야.
응,
그래서 우리가 눈을 처음으로 밟는 그런 또 재미가 있었고, 그냥 우리 넷이서 그냥 작은 피티 텐트 안에서 술 한 잔씩 기울이면서 이런저런 얘기하고 하는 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
응, 응, 응.
남자들끼리 재밌었겠네.
그치 뭐. <laughs> 남자들끼리 가면 또 뭐 그런 재미가 있고 또 그래도 난 너랑 같이 가는 게 제일 재밌지.
웃기네.
자, 이렇게 저희가 다녀왔었던 여름이면 생각나는 겨울 차박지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음.
저희가 보여드린 사진과 이야기 들으시면서 뭐 조금 시원해지셨으면 좋았겠네요.
음. <laughs> 여름 갓 시작하는 거여가지고 겨울이 언제 올지 모르겠어. <laughs> 어.
그치, 여름을 즐겨야지. 또 여름에는 바다도 있고 시원한 계곡도 있고 그런데 다니는 재미가 있죠.
어. 음.
음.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올 여름에도 좋은 여행 많이 하세요.
날도 더운데 시원하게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와.
<laughs> 안녕.
안녕.
안녕.